네, 안녕하세요. 공기살인 감독 조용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제가 뭐 여러 가지 멘트들 많이 준비했었는데 여기 오는 길에 보니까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. 그, 그런데 이 좋은 날씨, 봄 날씨에 많은 아이들이 아팠고 또 사망하였습니다. 이 영화가 조그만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요. 제가 오늘 평점 보다 보니까 되게 좋은 평점들이 많은데 어떤 분께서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. 이 영화에 등장한 사건들이 너무 설정 같다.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희 영화에 나오는 사건들 쉽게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. 독성 조작 사건, 민사재판으로 했던 사건, 호주 사건, 모든 것들 쉽게 검색하실 수 있으니까요. 집에 가서 검색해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분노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. 아무쪼록 저희 영화 의미와 재미가 있으셨다면 좋은 평점 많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김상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재미있으셨죠? 네. 그리고 재미와 또 의미도 있죠. 예. 아, 어제 개봉했습니다. 어제 개봉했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잘 봐주고 계신 것 같아요. 원래 하루만 지나면 안 좋은 영화는 평점이 확 떨어집니다. 예, 그게 아무리 뭐 홍보팀에서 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. 근데 저희가 구 점이 넘고 있습니다. 계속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만큼 다른 분들도 느끼고 계신 거예요. 이런 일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셔야 다시는 이런 일이 안 생깁니다. 예, 많이 좀 주변에 추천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서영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전 이렇게 잘 살아있고요. <laughs> 여러분들 영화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돌아가셔서 많은 분들께 오랜만에 극장 가니 참 좋더라. 그리고 공기살인도 참 볼만하더라. 이야기 많이 전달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한영주 역을 맡은 이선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먼저 이렇게 주말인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공기살인 보러 와주시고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어, 전해드리고 싶고요. 어, 또 저희 선배님들 말고도 또 정말 많은 선배님들이랑 함께한 작품이라는 거 정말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. <laughs> 저희 정말 정성 들여서 함께한 작품이니까 어, 많이 많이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극장에서 꼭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. 민지 아빠 서호식 역할의 윤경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어, 정말 이 순간을 많이 기다렸고요. 무사히 개봉하게 되고 무대 인사까지 하게 돼서 감격스럽습니다. 어, 영화가 이제 개봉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어, 후기가 올라온 글들을 보고 있자면 어, 우리보다 저희 만들었던 저희보다 훨씬 더 뜨거운 마음으로 그 영화를 사랑해주신 그 관객분들한테서 뜨거운 동지애 같다는 그런 마음을 느껴요. 영화를 보시고 난 분들이 저희한테 굉장히 든든한 응원이 되시는 것 같고 이 사건을 계속 알려주시려고 하는 걸 느끼면서 가족이 자꾸 늘어난다는 느낌이, 느낌을 받습니다. 여러분, 감히 영화를 잘 만들어서라고 말씀 못 드릴 것 같습니다. 이 영화는 끝나지 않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영화를 보고 남는 게 있으시다면 우리 공기살인의 가족이 되어주십시오. 저희 공기살인이 작은 조약돌이 돼서 이, 이 아직 어, 더 밝혀져야 되는 이 사건에 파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전 영화에서 인호 역을 맡은 이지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앞에서 너무 다 좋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요. 저는 이제 짧게 할게요. 여러분들 영화 보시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아까 가슴속에 큰 울림과 그 동요가 있으시다면 주변에 좋은 소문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끝으로 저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 경례.